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아직 유월 중순도 되지 않았는데 벌써 한여름 같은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대전의 낮 기온이 삼십이 도 가까이 올라가는 등 예년보다 빨리 찾아온 무더위에 온열 질환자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습도 높은 무더위가 목요일까지 이어질 걸로 예상되는 가운데 폭염 시 외출 자제와 수분 섭취 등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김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전임에도 강한 해가 내리쬐는 금산의 한 마을. 한낮 더위를 피해 이른 시간부터 나와 시작한 밭일이지만 흐르는 땀은 멈출 줄 모릅니다.
다른 해보다는 좀 더운 것 같아요. 바로 나와도 이렇게 막 수건이 젖을 정도로 막 땀이 많이 나요.
근처 무더위 쉼터에는 더위를 식히기 위해 모인 동네 주민들로 북적입니다.
더우니까 이렇게 더위를 피해서 그냥 노인당 여기 시원하게 이렇게 앉아서 놀면서 선풍기 시원하게 틀고 앉아서.
어제 대전은 낮 최고 기온이 평년보다 사 도가량 높은 삼십일 점 구 도까지 올라 올해 들어 가장 더운 날씨를 기록했습니다. 이른 더위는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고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일사량이 늘어난 영향으로 분석되는데 습한 공기까지 최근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높겠습니다. 올해 현재까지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 온열 질환자도 지난해보다 십여일 빨리 시작됐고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두 배 늘었습니다. 습도 높은 더위는 모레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목요일까지 고기압 영향권에서 충남 내륙을 중심으로 낮 최고기온이 삼십 도 내외로 오르면서 덥겠으나 금요일에 비가 내리면서 낮 최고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무더운 시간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온열질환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일일구에 신고하거나 즉시 시원한 곳으로 이동해 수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TJB 김소영입니다.